안녕하세요. 인터넷 모두썰입니다. 오늘은 씁쓸한 도박에 무너진 우정썰 풀겠습니다. 나는 올해 서른 중반을 향해 달려가는 반백수임. 고등학교와 대학교를 같이 다녔었던 친했던 친구가 한 명 있었음. 그 친구 성격이 어렸을 때부터 내기 같은 부류에 경쟁하는 것을 매우 좋아하는 친구였음. 당구도 죽방 아니면 흥이 안 올랐고 고딩 때 역시 애들끼리 삼십만 원씩 들고 가끔 카드도 치러 다니고 했었던 것 같음. 돈도 시원시원하게 잘 써서 나 같은 쫌생이는 나름 좋았음. 덕분에 빈대 소리 듣던 나도 친구의 영향으로 돈 쓰는 법과 재미를 배웠음. 어떤 의미로는 참 성격 좋고 재밌는 호감 가는 친구였음. 문제는 군대 다녀와서 부터였음. 그때 이천 년대 중반쯤부터 바다이야기, 스크린 경마장 등의 사행성 오락실이 한창 물올랐을 때였음. 친구가 슬슬 빠져들기 시작함. 뭐 그때까지는 나도 조금 하기는 했으나 원체 도박을 못하는지라 구경 위주였음. 그런 곳 가면 친구가 단골이라서 김밥, 샌드위치, 음료수 무한리필로 줘서 그거 먹으러도 자주 가고. 암튼 대학교를 복학해야 하는데 사건이 하나 또 터진 게 친구가 소개팅을 했는데 덜컥 결혼한다는 거임. 허참. 군대 갔다 오면 남자들은 왠지 안정적인 가정을 꾸리고 싶어하는 욕구가 생기나 봄. 나 역시 그랬던 것 같음. 그래서 학교 때려치고 여자랑 동거와 도망 등등. 집안이 둘 사이를 인정해주지 않아서 한 일 년 동안 별의 별 알바를 하면서 둘의 만남을 이어갔음. 아, 물론 그 돈 벌면서 틈틈이 도박을 했음. 여튼 일 년 넘으니 부모님이 나름 포기, 인정해줘서 집 얻어주고 결혼식도 하고 친구 학력으로 들어갈 수 없는 중견기업 사무직에 아버지 백으로 들어가게 됨. 그 당시 대기업 수준의 연봉과 갑의 관계에 위치해 있어서 하청들로부터도 상품권을 다발로 받는 등 주변에 비슷한 도박하는 친구들 하청에 다 꽂아줄 정도였는데 역시 도박하는 애들은 안 되나 봄. 회사 다니다가 결국에 때려치움. 물론 바다이야기 이런 곳에서 날밤새고 출근하고 집에도 안 들어가고 이러는데 아무리 백이라도 회사 안 잘리는 게 이상한 거지. 그래서 결국에 그 좋은 직장 때려치고 백수됨. 백수되면 뭐 할 거 있나. 이제 완전 도박 중독자의 생활로 빠져들게 됨. 다행인지 불행인지 친구네 부모님이 꽤 재력이 있으심. 생활비를 보내줌. 한 달에 백오십 정도였던 것 같음. 그때가 이십 대 후반으로 접어들던 시기였었던 것 같음. 애도 낳았음. 둘이나. 와이프는 집에서 놈. 일할 생각이 없음. 친구네 부모님 유산 상속 받으려는 건가라는 생각이 들음. 친구는 여전히 도박을 즐김. 하지만 자주 가던 바다이야기 등은 이미 단속으로 두드려 맞은 뒤라서 없어짐. 하지만 대한민국에 똑똑한 사람들이 많은 게 인터넷으로 하면 됨. 알만한 사람은 알다시피 한게임이나 콕게임 등의 업체에서 사이버머니를 현금으로 환전하는 게 있음. 이게 무서운 이유가 몇 초 안 되는 순간에 몇만원 기본, 몇십만 원에 왔다 갔다 함. 현금으로 계산했을 시에 게다가 진짜 돈으로 하는 게 아니라서 현실 감각이 무뎌짐. 돈이 돈같이 안 보이게 되는 거임. 친구가 처음에 이십 평 중반의 역세권 아파트 이억 넘는 곳에서 신혼집을 차렸는데 이사를 이 년 동안 두 번 감.
집담보 대출받고 사채 끌어쓰고 그러다가 이제 빚이 일억이 넘어가니까 부모님한테 가서 자살한다는 소리함. 착한 부모님 빚 해결해줌. 아 이제 이렇게 살지 말아야지 함. 도박 끊는다고 그냥 단순 오락게임, 아이온 같은 거 함. 하지만 두 달 뒤에 다시 도박함. 또 다시 빚지고 생활비 타서 도박하니까 당근 와이프랑은 때려쳐 죽일 원수임. 매일 싸움. 내 앞에서 싸대기 맞고 길다가가 사람들 많은 데서 싸우고 지 자식 앞에서도 욕하면서 싸우고 술 먹고 울면서 힘들다고 전화해서 술주정도 들어주고 해도 다음날 또 도박하고 이런 친구 모습 보는 게 너무 힘들어서 어디 치료해줄 게 없나 참아봄. 지금은 잘 모르겠는데 그 당시에 우리나라에 도박 중독 치료해주는 곳이 딱 두 군데 있음. 하나는 사설업체인데 그냥 단순 도박 중독자들끼리 모여서 이야기 나누고 어려움 공감하고 암튼 미국 영화에서 나오는 알코올 중독자 치료 모임 등에 비슷한 거였음. 친구가 의지가 약해서 이런 데 데려가 봤자 효과 없을 것 같아서 접고 두 번째는 강원랜드에서 지원해주는 곳임. 크크크크크크크 사회환원 사업의 일환으로 이런 걸 하는 것 같은데 참 아이러니함. 수익은 도박하는 애들한테 올리고 그 애들 중 몇 명 골라서 치료해주는. 암튼 서울 무슨 빌딩에 위치해 있어서 친구 꼬셔서 데리고 같은데 무슨 상담을 하는데 심리학 박사인가? 암튼 그 사람이 도박의 단계에는 사 단계가 있는데 친구의 상태는 삼 기 초라는 거임. 일 기는 자기 의지로 되는데 이 기부터는 혼자 힘으로는 절대 불가능. 삼 기는 모말다 했지. 서류에 사인하면 입원시켜서 치료해주겠다는데 물론 모든 비용 공짜. 친구가 쪽팔리다고 거부. 그때 씨바 쳐넣었어야 했는데 내 나름 친구 생각을 존중해준다는 의미로 친구의 판단에 맡김. 결과는 다신 안감. 마지막으로 그 박사가 해준 말이 평생 기억될 것 같음. 도박은 끊을 수 없다. 그냥 줄이고 자제하는 거다. 이 말 듣는데 그때 잘 몰랐지. 나중에 그 친구의 변해가는 모습을 보니까 이해가 됨. 그곳을 갔다 온 뒤 별다른 변화는 없었음. 아, 변한 게 있다면 돈이 없으니 대리운전으로 하루 일당 뛰면서 그 돈으로 도박을 함. 참 대단하다 생각됨. 남 밑에서 일하는 거 되게 싫어하는 친구인데 도박 비용 마련하려고 알바까지 하고 한 번은 갑자기 친구가 집에 놀러오라고 하는 거임. 그래서 별 생각 없이 놀러 갔는데 갑자기 방문을 잠그는 거임. 씨바, 이게 뭐지? 라고 생각하는 순간 돈 좀 빌려달라 함. 친구 눈을 봤는데 눈에 초점이 없음. 내가 태어나서 지금껏 진상은 많이 봤었는데 미친놈을 본 적이 없었음. 와, 눈에서 광기라는 게 서렸다는 게 이런 거구나. 진심 쫄았음. 순간 내가 죽을 수도 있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음. 한 한 시간 동안 설득에 설득을 통하여 겨우 풀려남. 집에 오는데 너무 씁쓸한 거임. 거진 십 년을 알던 친한 친구인데 배신감 등이 교차하면서 기분이 참 착잡했음. 왠지 모를 씁쓸함이란. 그 일이 있은 뒤에 사람이 더 급격하게 변하게 됨. 조울증 비슷하게 감정 조절이 안 되고 길에서 싸우기도 하고 깽값 물어주고 풀려나기도 하고 친구가 이러면 안 되겠다 싶어서 낚시도 데려가고 여행도 데려가고 맛집도 찾아가서 사주고 해줬는데 순간뿐임. 나와 함께 있어도 생각과 마음은 한 게임 바둑이에 하프치고 있음.
내가 자연스럽게 포기하게 되고 내가 해줄 수 있는 건 다 해줬는데 안 되면 자연스럽게 손을 놓게 됨. 참 이제 생각해보니 씁쓸함. 그리고 게임들의 게임을 하면 사이버머니를 옮기는 그런 절차를 통해서 캐릭터 간의 돈을 저장해 두는 걸 하는데 어느 날에 나한테 그걸 해달라는 부탁을 함. 아, 물론 오 분도 안 걸리는 시간이지만 친구가 도박하는데 도움을 주는 것 같아서 안 해준다고 했더니 죽일 듯이 욕을 함. 쉬벌. 완전 제정신이 아닐 정도로. 나도 화가 날 대로 나서 같이 욕하고 전화를 끊음. 이게 친구와의 마지막 통화임. 온갖 정내미가 떨어짐. 그 뒤로 문자 몇 번 오는 거 씹었더니 자연스레 남이 됨. 결국에 같이 도박하는 친구들 무리에 어울려서 지금은 뭐하고 사는지 모르겠음. 죽지는 않은 것 같은데 죽을 용기도 없겠지만. 근데 참 세상 사는 게 웃긴 게 뭐냐 하면 같이 도박하는 친구들도 다 내가 아는 애들인데 거진 다 결혼함. 근데 다 생긴 게 멀쩡해서 그런지 처갓집이 완전 빠방해서 고졸, 전졸인데 백으로 좋은데 다 들어가고 월 오백 받도 처가에서 차도 사주고 카드 주고 이제 돈 많이 벌어서 하우스에서 카드 침. 와, 그 이야기 듣는데 어이가 없어서 웃음이 나옴. 크크크크. 그중 하나는 도박빚 이천만 원 때문에 결혼식 잡고 있던 친누나가 혼수자금 깨서 갚아줘서 결혼식 미뤄지고, 하나는 나름 적게 해서 팔백만 원 빚 있던 거 결혼할 때 와이프가 갚아주고, 하나는 게임머니 환전소 차려서 벤츠 타고 다니고 등등. 난 반백수의 결혼은 개뿔 여친도 없구만. 어른들 말씀에 남자가 조심해야 할 게 여자, 술, 도박이라고 하셨는데 난 그중에 으뜸이 도박이라고 생각함. 진심. 그래서 난 도박하는 사람들을 싫어하는 수준을 넘어서 찢어 죽이고 싶을 만큼 증오함. 암튼 도박글 보니 내 옛 친구였던 사람이 생각나서 써봤어.